용서 고속도로입니다. 아침 출근길입니다. 지금 시간이 6시 41분입니다. 약 5분 전에 쾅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뒤에서 났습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에는 이 용서고속도로도 아침 6시에 나와야지만이 막히지 않고 그냥 쭉 정상적인 운행을 하는데, 오늘은 제가 한 30분 늦게 나왔습니다.
요금 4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량들이 밀리기 시작합니다. 이 용서고속도로 상에서 경부고속도로 돌아가는 이렇게 길이 생김으로써 차량 통행수가 많아졌습니다. 차가 밀리다 밀리다 차가 속도를 내고 쭉 나갑니다. 그래서 쭉 나가죠. 이럴 때 앞차와의 거리를 그래도 10m는 둬야 되는데 갑자기 앞에서 밀립니다. 제 차도 앞에서 차가 거의 밀리기 시작해서 서게 되니까 제 차도 뭐 삑삑삑삑삑 소리 납니다. 제 차는 한 5m 정도 되면 소리가 납니다. 앞차와의 거리가. 그래서 발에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가지고 쭉 밟는 게 아니라 저는 다다다다닥 다다다닥 이렇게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제 차는 상대방의 차와 1m 거리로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뒷차는 과연 뒷차가 겁이 납니다. 뒷차가 제 차를 박을까 싶어서 겁이 나는데 뒷차도 차의 성능이 좋은지 정산하더군요. 그런데 그 순간 꽝 소리가 났습니다. 이 꽝 소리는 뭐냐? 아마 뒤에 따라오던 차량들이 어떤 차량이 어떤 차량을 부딪혔을 겁니다. 왜냐? 앞차와의 거리를 10m 두지 않고 이 한국 사람들은 말이죠. 성질이 참 너무 급해가지고 앞차의 거리 2m, 3m, 고속도로에서도 2m, 3m 거리를 띄고 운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박을 수밖에 없습니다. 차량이 쭉 가다가 갑자기 말이죠. 예를 들어 한 20km 이상 가다가 갑자기 시속 3m 정도로 뚝 떨어져 버려가지고 정차가 됩니다. 안 박을 수가 없어요. 이게 용서 고속도로상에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월요일에 발생합니다. 월요일은 정말 아침 일찍 출근하지 않으면은 용서고속도로상 또는 다른 고속도로 마찬가지겠죠. 운행이 상당히 불편할 것입니다. 차량의 사고가 이게 이와 같이 터널이죠. 터널에서 발생했습니다. 아까 쭉 가다가 갑자기 앞차가 갑자기 그냥 속도가 딱 줄어가지고 천천히 가는데 이 멈출 방법이 없죠. 그러니까 이 터널 내에서 이런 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터널 내에서 2차선상에서 사고가 발생하니까 이제 한 차선 막혔죠. 엄청나게 정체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출근 시간이니까 용서고속도로는 상당히 정체가 되죠.
한쪽 차선을 막혔으니까 이제 한쪽 차선을 전부 다 돌아가야 됩니다. 아마 오늘 출근길은 지옥길이 될 것입니다. 앞차와의 거리 최소한 10m는 두고 가야 됩니다. 뭐 지금 시속 80km 정도로 가고 있지만은 그래도 앞차와의 거리는 10m 정도를 해야지, 한국 사람이 성질상 3m, 5m 바짝 따라가는 사람은 여지없이 사고를 나고 맙니다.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뒤에서 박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월요일 아침은 정말 일찍 출근을 해야 되고 조심을 해야 됩니다.